어, 중국에 합작법인 설립한 거.
그로 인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아두카누맙의 안 좋았던 실패가.
안녕하세요, 원리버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JP모건 헬스케어에 대해 좀 더 알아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연중 가장 크고 정말 많은 기업들이 참여 혹은 가는 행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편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제가 이미 앞서 설명을 드렸듯이 여기에 참여를 한다라고 하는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들은 실제로 가서 발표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옆에서 개최되는 바이오텍 쇼케이스에서 어, 발표를 하거나 그 쇼케이스가 끝난 이후 JP모건 헬스케어에 이렇게 가는 거죠. 이제 go하는 거예요. <laughs> 거기, 어, 거기에다가 혹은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개최되는 그 샌프란시스코에 가서 샌프란시스코 근처 호텔에서 빅파마들이 어, 예약을 해놓은 그런 회의실 혹은 어, 방들이 있을 테니 거기에서 이미 사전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참가를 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JP모건 헬스케어에 가요! 라는 것은 즉슨 두 가지 중 하나라는 거 오늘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빅파마들은 비밀 유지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자신의 사업 전략, 경쟁사들로부터 자신들이 찾고 있는 기술이나 파이프라인이 무엇인지 들키고 싶지 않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여하는 빅파마들은 미팅을 호텔, 호텔 방에서 이루어진답니다. 이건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기업들 중에서 정말 좋은 파이프라인 보유하고 있는 많은 기업들에게 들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JP모건 헬스케어란 미팅을 하기 위한 최적의 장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신의 파이프라인을 어, 자랑하거나 발표를 하는 곳은 아니다. 우리나라 기업들 중 정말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에스케이바이오팜, 유한양행 정도가 발표를 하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국내 바이오텍들 중에서 이 샌프란시스코에 가는 기업들은 이미 제가 설명을 드렸었기 때문에 관련된 해외 기업 어디가 발표를 하는지 오늘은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일정표가 나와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기업들은 자신의 파이프라인을 해외 기업에 라이센스 아웃한 이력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 물질을 갖고 있는 해외 기업이 이번에 발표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반영이 될 수 있다라는 거겠죠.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파트너사 오릭파마가 발표를 합니다. 실제로 자신이 발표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릭파마는 자신의 사업 전략 그리고 주력 파이프라인을 발표할 것이고요. 한올바이오파마의 자가면역질환 치료제, 항 에프씨알엔 자가면역질환 치료제를 license in해간 이뮤노반트 또한 발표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 두 회사 모두 보유하고 있는 파이프라인들 중에서 주력 파이프라인이 이 두 기업이기 때문에 같이 업데이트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우리나라 대장 기업들 유한양행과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유한양행은 레이저티닙을 라이센스 아웃한 존슨앤존슨의 발표를 기대해 볼 만 하겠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바이오 에피스의 바이오시밀러를 팔아주는 오가논의 사업 전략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네 기업 모두 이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쳤던 어, 기업들이기 때문에 이번 JP모건 헬스케어에서 어떤 미팅을 하고 발표를 하는지 꼭 업데이트를 받으셔야 됩니다. 여기 JP모건 헬스케어 첫째 날 일정표입니다. 어, 뭐 첫째 날부터 십일 일까지 다 일정표가 나와 있고요. 마지막 날에는 보통 좀 작은 기업들이 발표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첫째 날 거기에 그랜드 볼룸은 빅파마들이 주로 발표를 하는 곳입니다. 거기에서도 이제 존슨앤존슨이 발표를 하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이때 레이저티닙 관련 사업 전략 업데이트 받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이게 웬걸? 일본 일정표에서 되게 눈이 많이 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디였을까요? 안 보이실까봐 확대해 왔습니다. 무려 엔비디아가 참여를 한다는 것, 거기에 더불어서 캔서문샷과 디지털 헬스 관련된 미팅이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사실 작년에도 참여를 했었는데요. 엔비디아가 아무래도 올해 정말 중요한 에이아이 플랫폼을 발표한 만큼, 런칭을 한 만큼 내년 일월 JP모건 헬스케어에서 중요한 얘기들 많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캔서문샷은 국내 기업들 관련 기업 많기 때문에 관심 있을 것 같아서 이것에 대해서 오늘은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그렇게 제약바이오 시장 투자받기 힘들었어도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들, 의료 에이아이 혹은 에이아이 신약 개발 기업들은 투자 유치가 굉장히 잘 되었었다고 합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빅파마들 뿐만이 아니라 빅테크들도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에 투자를 많이 하고 라이선스 계약 혹은 엠앤에이까지 많이 진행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빅테크지만 최근 헬스케어에 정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엔비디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는 JP모건 헬스케어에 작년부터 확실하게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작년에는 사실 에이아이 플랫폼을 확실하게 런칭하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확실히 런칭을 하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사업 계획이 어, 되게 세세하진 않았어요. 제가 피피티를 다 봤는데요. 되게 좀 두루뭉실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엔비디아가 올해 들어서 리커전이라는 상장사에 더불어 비상장사 세네 곳을 인수한 바 혹은 투자한 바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최근에는 로슈의 자회사 제넨텍과도 공동개발 계약, 신약개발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내년 일월에 정말 발표할 내용이 많다라는 것도 알 수 있었는데요. 헬스케어 산업에서 중요해지는 에이아이 산업을 조금 더 면밀히 엿볼 수 있는 그런 피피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참! 같은 날에 디지털 헬스 관련된 모임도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그걸 주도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JP모건 헬스케어에서 이제 에이아이도 정말 큰 역할을 한다라는 것도 알 수 있었다라는 걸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조 바이든 대통령의 정책 중 하나인 캔서 문샷 관련해서도 모임 미팅이 있을 예정인데요. 조 바이든의 암정복 프로젝트로 예산안도 측정이 되고 기대를 많이 받고 있지만 아직 정책적으로 진전이 엄청 많이 나온 상황은 아닙니다. 예산안도 내년부터이기 때문인데요. 캔서 문샷 컨티넘이 일월 팔일에 있을 것이고, 어, 캔서 문샷 관련 기업들이 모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기 때문에 차후 캔서 문샷 정책의 방향성을 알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이번 JP모건 헬스케어 생각보다 가져갈 수 있는 게 많겠다라는 기대감 다시 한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